최근 일본의 여가수 마이진가 학업을 계속하기 위해 일본으로 돌아갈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다. 그러나 엠비에이엔 돌발 사태에서 코어와 계약 협상을 진행 중인 것으로 드러났다. 엠비에이엔은 또 마이진가 동의하면 그녀만을 위한 프로그램을 제작할 것이라고 약속했다. 현재 마이진은 이에 대한 최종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있다. 마이진의 고민은 단순히 학업과 경력 문제에 그치지 않고 그녀의 개인적인 삶에도 큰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결정이기 때문이다. 마이진가 일본 가수임에도 불구하고 한국에서 이미 많은 팬을 확보하고 있어 향후 그녀의 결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마이진에 대한 엠비엔의 관심은 한국의 상당한 팬층을 확보하고 있다는 점에서 놀랄 일이 아니다. 마이진의 음악적 재능과 개인적인 매력의 결합은 일본과 한국 모두에서 언론과 팬들의 관심을 끌었다. 그녀의 음악은 국경을 넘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이는 그녀의 국제적인 인기를 증명한다. 만약 마이진가 엠비엔 제안을 받아들이기로 결정한다면 이것은 그녀에게 연예계에서 새로운 기회를 열어줄 뿐만 아니라 관객들을 위한 특별하고 독특한 쇼를 만들 수도 있을 것이다. 또한 이것은 새로운 협력 기회를 창출하여 그녀가 이미 사랑받고 있는 한국 시장에서 마이진의 존재를 강화할 수 있다. 이러한 결정은 그녀의 커리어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으며 팬들에게도 큰 의미를 지닐 것이다. 현재 마이진은 자신의 경력뿐만 아니라 학업과 개인의 미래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자신의 결정에 대해 심사숙고하고 있다. 팬들과 언론은 마이진 씨가 앞으로 어떤 결정을 내리고 어떤 계획을 세울지 알 수 있는 공시를 기대하고 있다. 마이진와 엠비엔 기획 소식이 계속 알려지면서 팬들과 언론의 기다림이 커지고 있다. 마이진의 결정은 단순한 계약 문제가 아니라 그녀의 미래를 좌우할 중요한 선택이 될 것이다. 마이진가 공연과 과활동으로 강한 인상을 남겼던 국내 팬들은 공식적인 소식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 만약 마이진가 엠비엔 계약을 체결하기로 결정한다면 그녀만을 위한 특별쇼는 팬들에게 재미있는 놀라움을 선사할 수 있다. 이것은 리얼리티 티비쇼, 음악쇼 또는 다른 창의적인 프로젝트가 될 수 있는데 이는 마이진가 계속해서 시청자들과 연결되고 한국에서 커리어를 확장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마이진의 결정은 그녀의 팬들에게 큰 기쁨을 줄 수 있으며 또한 그녀의 경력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키는 계기가 될 것이다.